안녕하세요, 유성트럭 한프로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용달 관련해서, 용달 넘버 관련해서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직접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네, 현장에 나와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지금 발안 화물차 매매 단지예요. 발안 화물차 매매 단지에 이렇게 나와서 용달을 직접 보면서, 용달차를 보면서, 어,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넘버, 용달 넘버 시세는 조금 수급 상황이 원활하지가 않아요. 파시는 분보다 사시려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용달 시세가 점점 점점 계속 전고점을 찍고 갈고 새로운 가격 계속 갈고 가는데, 현재 시세 팔월 말 구월 초 앞으로 전망 어떻게 보느냐, 아직까지도 고점에 있습니다. 지금 초강세이고, 어, 현재 시세 이천구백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돼요. 어, 마이너스 부분은 조금 적고, 지금 넘버를 하시려는 분들은, 어, 이천구백만 원 조금 그 상에서 연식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고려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넘버를 하시는 데 있어서 이렇게 발안 화물단지 넘버 거래뿐만 아니라 자동차 거래가 원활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곳에서 상담을 꼭 받으시라고 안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지금도, 어, 넘버와 관련해서, 어, 장난을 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장난이 아니라 사기죠. 사기. 사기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넘버 거래가 활성화되고 있는 곳에 오시면 제대로 넘버 관련해서 상담 받으시고, 그리고 차 관련해서도 상담을 한꺼번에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이용하시라. 발안 화물 단지 안에 있는 한백 자동차 화물, 그리고 거기에 있는 유성트럭 한프로를 이용하시면 믿고, 어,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 유성트럭 한프로였습니다.